안녕하세요, 수막입니다. 어, 글쎄 또 머리가 많이 자라가지고 조만간 잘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아, 이제 출근길인데 어, 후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sweat 후디. 저는 후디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후디만큼 받쳐 입기 좋은 옷이 또 있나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정말 수트, 한 벌 수트 입는 거 아니면 어, 단벌 스포츠 코트, 그러니까 블레이저 같은 거 입을 때 또 이제 sweat 후디가 쏠쏠합니다. 좀 캐주얼한 무드를 좀 내고 싶다면 뭐 예를 들자면 뭐 오공일이나 오공오에 네이비 금장 블레이저 입고 그 위에 딱 잘 맞는 sweat 후디 딱 입으면 뭐 가슴팍에 프린팅이 좀 들어가 있는, 아니 좀 낡은, 그러면 좀 맛이 좀 좋죠. 어, 일단 후디를 고르는 기준은 저는 어, 이제 탄탄함이죠. 원단감. 예, 근데 이게 뭐 헤비온즈라고 다 좋고 후들후들하다고 다 안 좋고 그런 건 아니고 이제 개인의 취향차죠. 어, 그치만 저는 그래도 탄탄한 게 좋더라. 그리고 너무 후들후들한 거는 이제 제가 아저씨가 돼서 이제 몸매가 엉망이다 보니까 아, 그런 건 좀 저의 이 가슴을 가려주기에는 좀 역부족이고 <laughs> 조금 탄탄한 거, 티셔츠 고를 때도 마찬가지예요. 예, 좀 탄탄한 걸로 헤비온즈를 좋아하는데 또 이게 또 안에다 뭐 저희가 sweat sweat 이렇게 입는 경우가 많으니까 안에 sweat 후디 입고 그 위에 sweat 셔츠 입고 할 때는 또 이제 너무 헤비한 건 좀 뻐-, 뻐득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sweat 고르실 때에 이제 기준을 좀 얘기한 두 가지, 이제 형태랑 세 가지로 꼽아볼까요? 형태랑 원단이랑 브랜드랑. 네, 이 정도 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좀 흐들흐들해도 마지노선이 이제 구십 년대 러셀 정도면 좋지 않을까. 예, 그게 한 중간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면백일 수도 있고 오십 오십일 수도 있고 한데 그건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계속적으로 세탁하다 보면은 이제 면백은 이제 수축이 있고 수축이 있어서 조금 더 탄탄해지는 경향이 있고, 이제 폴리 오십, 코튼 오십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수축은 없죠. 예, 수축은 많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은 러셀을 좋아하고요. 예, 러셀 중에서도 이제 solid, 아무것도 없는 러셀이 약간 호박핏이에요. 총장이 짧고 옆으로 넓은. 그래서 지금 카니에도 많이 입었었고, 그래서 카니에가 만드는 그 이지갭의 느낌이 그 레퍼런스로 그 빈티지 구십 년대 러셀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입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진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대안이었죠. 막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챔피언, 어, Made in 유에스에이 reversible, reversible이 아니라, 어, reverse weave. 이 그 탄탄함이 좋긴 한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암홀이 너무 넓고 그리고 총장이 길어요. 어, 저는 이제 옷을 박시하게 입지 않다 보니까 잘 보통은 총장이 긴 거는 조금, 어, 제 착장하고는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격도 너무 비싸졌고, 그래서 가끔 주워 입긴 하는데 이제 왜냐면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챔피언 스웨셔츠 중에 예쁘게 터진 애들이 많으니까. 근데 이제 잘 없습니다. <laughs> 그럴 일은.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구십 년대 나이키 Made in 유에스에이. 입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정말 탄탄합니다. 그리고 그 묘하게 슴슴한 게 있어요. 어, 너무 좋아하죠. 걔네들은 어, 이제 small swoosh, swoosh, 자그마한 swoosh 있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이제 형태감이나 원단감이 대부분 다 좋기 때문에 총장이 길지 않고 옆으로 살짝 넙죽하고 그런 거 좋아합니다. 현행 브랜드로는 뭐 잘하는 데가 너무 많죠. 제가 처음에 되게 즐겨 입었던 거는 돈이 없으니까 무인양품 거. 근데 아쉬운 거는 무인양품 사이즈가 좀 작아요. 엑스라지 입어도. 그래서 지금 잘 못 입고, 그 다음에 이제 바버샵에서 소개했던 콜롬비아 니트. 아, 그 티셔츠며 스웨셔츠며 다 너무 좋았죠. 네.
어... 그리고 저거 메르츠비 슈바는 이것도 바버샵에서 처음 소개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대부분 이제 티셔츠 잘 만드는 브랜드들이 스웨트셔츠도 잘 만들어요. 그리고 우리 드레도 잘 만들죠. 예, 근데 드레는 이제 아무래도 드레스 다운 쪽으로 좀 강하고 약간의 컨템포러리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는 어, 빈티지랑 어, 좀 컨템포러리한 브랜드랑 섞어놓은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드레는 잘하죠. 예, 그래서 이제 자켓 안에 입는 용으로는 참 좋다. 그리고 헤리티지 플로스는 제가 사서 입어본 적은 없는데 어, 이제 손님들이 입고 오는 거 보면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sweat 잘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네이머 클로딩 있고, 우리나라 것 중에. 그리고 저기도 잘 만들죠. 레스큐도. 예, 거기는 원단을 직접 짠다고 들었어요. 예, 그 물량이 되다 보니까 정말 부럽죠. 그리고 영삼 대표님이 원체 뭐 이랜드 계실 때부터 제작에는 뭐 빠꿈이시다 보니까, 예. 국내 원 저희 그 칼라리 데저트 컨트리 클럽에서 만들었던 쿼터 집업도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다만 어 이제 뭐 제 사이즈가 남아나질 않아가지고 입고 다니지는 못하는데, 그리고 가끔 이제 폴로에서 나오는 것도 기통찬 애들이 있고요. 아, 전 폴로 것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sweat 후디 말고 sweat 셔츠라면은, 아, sweat 후디도 집업으로 된 것 중에 안감에 그 와플이, 와플 이렇게 와플 <laughs> 빵꾸났네. 와플로 되어 있는 아주 두꺼운 게 있거든요. 그게 현행으로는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해요. 근데 이제 구제 가게들에서 보면은 저희는 십만 원 넘겨서 파는데 저희보다 훨씬 싸게 파는 데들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뭔지 아시죠? 여기 하얀색 스트링 달려있고 넙죽이 스트링 달려있고 집업인데 two-way인 것도 있고 one-way인 것도 있고 어쨌든 되게 두툼한 중간 아우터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옷입니다. 어, 그래서 그거 한번 저희 딸내미 한번 아울렛에서 사주는데 십팔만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삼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네. 그게 약간 구제해서 살만해요. 저희도 아마 지금 온라인 스토어 들어가, 수박 온라인 스토어 들어가 보시면 아마 한두 개 남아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뭐 일본 브랜드들 거 좋죠. 뭐 리얼메코에서 나오는 거라든지 뭐 스튜디오 다치산이라든지. 근데 좀 비싸니까, 예, 저는 잘 관심이 안 가고.
뭐 그런 복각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탄탄한데 이제 패턴이 이제 빈티지다 보니까 이제 좀 짤뚱하죠. 어, 그래서 이제 좀 핏하게 입기에 좋고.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 구십 년대 폴로인데 블루라벨이고 폰이 하나 딱 박혀 있는 거. 엄청 크, 큰, 그거 좀 크게 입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여-, 이제 초여름까지 큰 청반바지에 그런 거 하나 입으면 예쁘죠. 또 뭐가 있을까? 좋아하는 브랜드가 뭐 생각 안 나는 거 보니까 뭐 그 정도? 어... 그런 거, 그거 아세요? 에, 저기 브리오니 이런 데서도 스웨셔츠가 나오더라고요. 이백만 원인가 백팔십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막 아울렛에서 봤는데 칠십 퍼센트 세일인가 해가지고 육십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뭐 그, 금실로 짰는지. Anyway, 옛날에는 맨투맨이라고 불렀죠. 예, 그건 전형적인 콩글리시입니다. 외국에 나가서 맨투맨 맨투맨 그러면 전혀 알아듣지 못하죠. 이 스웨셔츠를 처음 개발한 거는 러셀입니다. 네, 러셀이 개발한 스웨셔츠에다가 후디를 단 거는, 처음 후디를 단 건 챔피언이고요. 왜냐면은 그때 당시 체육복도 막 니트 입고 많이 했어요. 얼마나 뻔, 저기 까시럽겠어. 그러니까 이제 스웨셔츠를 만든 거죠. 근데 이게 단점이 좀 땀 흡수도 좋고 한데 이제 세탁하면은 이제 수축도 있고 틀어짐도 있고 잘 마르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개발된 게 챔피언의 reverse weave죠. 짜임이 한쪽은 가로로 돼 있고 옆구리 쪽은 세로로 돼 있어서 서로 수축하는 방향이 다르니까 이제 그게 서로 잡아주면서 어, 틀어지는 거를 막아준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폴리 오십, 코튼 오십 원단, 어, 이제 빨리 마르고 수축이 덜하고 그런 것들이 개발됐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폴리 오십, 코튼 오십은 환경적인 이슈도 있고 피부에 좋지 않다, 이래서 다시 코튼 백이 좋은 거다, 이렇게 돌아간 거죠. 일본에 가면 아, 스웨셔츠를 바잉 안 할 수가 없어요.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저는 공공 년대보다는 구십 년대 걸 좋아하는데 팔십 년대 후반에서 구십 년대 거를 예쁜 게 진짜 많습니다. 프린트 색감이라든지. 예. 그러니까 스웨셔츠를 구성할 때, sweat 후디나 이런 걸 구성할 때, 그냥 지금 통합해서 얘기할게요. 원단, 원단의 두께에 따라서 좀 몇 개, 그 다음에 형태, 이제 그 리얼 맥코이에서 나오는 저 오리지널 핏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펑퍼지만 호박 핏으로 러셀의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좀 아래로 뚝 떨어지는 빈티지 챔피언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형태감에 따라서 한두 개. 그리고 이거 solid로 갈 것이냐, 아니면은 뭐 로고 하나, 스몰 로고 하나 갈 것이냐, 아니면 전체 풀 프린팅으로 갈 것이냐, 이런 것도 좀 따져보면 좋죠. 저는 개인적으로 자켓 안에 입는 걸로는 안에 좀 프린팅이 있는 걸 좋아해요, 나염이. 왜냐면 보통 저는 바지도 solid고 자켓도 solid인데 그 안에 들어가는 것까지 solid면은 좀 지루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이 안에서는 재밌는 플레이를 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 중에 또 좋아하는 게 이제 리얼 맥코이 같은 데서는 그 이제 옛날 항공기 같은 노즈 아트로 이제 금발의 미녀들을 그려넣는 그런 문화가 있었잖아요. 그런 거가 이제 뭐 에이투 자켓 등판에도 들어가기도 하고 스웨셔츠에 들어가기도 하는데, 그런 여자의 좀 누드 같은 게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것도 좀 위트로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니까 V존 안에서 딱 벗으면 딱 보이고. 어, 그리고 음, 그 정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예. 형태감에 따라서, 원단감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solid냐 로고냐 프린팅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가장 기본적인 색감은 뭐 melange, gray, 그리고 뭐 네이비 뭐 이 정도 되겠죠. 근데 거기에 이제 빈티지에서는 붉은 계열이 되게 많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예. 이게 또 되게 만만하거든요. 어, 뭐 가격대가 빈티지로만 보면은 사실 막 오륙십 년대야 뭐 수십만 원, 뭐 백만 원대까지 하지만 어, 그것만 조금 벗어나도 다 십만 원 전후에서 구매가 가능하니까, 이제 돈이 없는데 내가 뭐를 좀 쇼핑 이 질을 하고 싶다. 저는 어렸을 때 양말을 그렇게 많이 샀어요. 만 원에 뭐 세 개씩 살 수 있었으니까. 아니면 그 다음에는 넥타이 오만 원이면 오만 원, 칠만 원이면 또 좋은 거 사니까. 그런 거랑 비슷하게 스웨셔츠도 십만 원 전후면은 재밌는 거 한두 개 살 수 있거든요.
이제 살만하죠. 예. 저는 요번에 일본 바잉 갔다 오면서 오라리에서 sweat 후디를 하나 샀어요. 아, 걔네는 일단 아, 진짜 잘하고, 오라리 제가 느끼기에는 새 거 사는 거는 조금 무리고, 새 거 너무 비싸가지고 이 second hands로 중고로 뭐 좋은 거 좀 알아보실만 해요. 그래서 저는 어, 입, 입고 싶었던 거는 다 팔았고 티셔츠 한 장 입는데 티셔츠 얇, 얇거든요. 착용감이 정말 좋고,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오버사이즈의 sweat 후디를 하나 샀어요. 근데 색감이 되게 묘해요. 살색하고 살구색 사이인데, 살색, 살구색, 베이지색 요 중간 어디쯤인데 아주 좋습니다. 꽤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아, 이제 그것도 잘 팔아야죠. 요즘은 빈티지에서, 옛날에는 이제 밀리터리가 강세였다면 지금은 스웨셔츠가 강세입니다. 예. 스웨셔츠 뭐 조금 뭐 라따몬따나 뭐 아니면 성진의 뭐 컨트리비치 이런데, 아니면 지금 부산에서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라따몬따랑 가깝고 뭐 아이고, 에, 쿠마랑 병윤이랑 시작하는 데 있는데 걔네들도 거의 sweat에 미쳐 있고, 어, 그 제가 그 친구들 그 판매 계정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라따몬따 들어가 보시면 이제 병윤이 많이 있어요. 거기 뭐 태그 있을 거예요. 그거 한번 보시고, 그리고 더블암스도 이제 오리지널로 많이 갖고 있고, 그런 거 원하시면 글로 가면 좋고, 저희야 뭐 구십 년대 전후, 예, 그런 거 좋아하죠. 그리고 이제 후디가, 어, 저는 어, 니트로 된 후디도 좋아해서 그냥 balaclava 사가지고 스웨셔츠 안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후디처럼 스타일링하는 경우도 많고, 실제로 sweat으로 된 거 말고 니트로 된 후디를 사가지고 이제 좀 그 질감의 컨트라스트를 줄, 주는 적도 있습니다. 이제 예를 들자면은 sweat, sweat 하면은 sweat, sweat 하면은 조금 질감이 너무 통일되어 있으니까 이제 sweat하고 니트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이게, 아, 왜 이렇게 후디가, 저는 또 이게 원래 여기 아토피가 되게 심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써서 좀 감추기를 원했고, 아, 이제 흑인들, 이제 빈민가의 아이들이 어, 자기가 이제 공간이 없잖아요. 집도 작고 애들 빠글빠글하고, 그러니까 유일하게 허락된 프라이빗한 공간은 헤드폰 쓰고 후드 뒤집어져 쓰는 거예요. 이게 only 자기가 누릴 수 있는 프라이빗인 거예요.
자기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룸이었던 거죠, 이 후드가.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유니클로 괜찮은데, 유니클로 이런데 피비 그 에스, 스파 브랜드들은 제가 사실 잘, 어, 안 가서 보기 때문에 갖다붙다 말씀드리기 좀 뭐하고, 가끔 이렇게 지나가는 뭐 손님이나 뭐 우리 뭐 주차 실장님이나 어, 스웨트 진짜 예뻐요. 어, 이거 시장 어디서 사셨어요? 아, 그냥 무신사 랭킹 보고 샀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 만드는 것들 웬만하면 다 중퀄 이상은 다 가는 것 같아요. 네. 싸기도 싸고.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애프터 후디 하나 가져보고 싶은데 뭐 너무 비싸서 아마 수백만 원 들어가고요. 예. 복각한 거라도 좀 사고 싶어요. 이노가 저번에 그 포기가 그 일본의 그 스타일 좋은 아저씨 한 명 있어요. 유나이티드 에로우즈의 직원이었고 지금은 모르겠는데 포기더맨이라는 인스타 계정을 운영하고, 그 아저씨가 이제 애프터 후디를 만들었더라고요. 그거를 사 입고 왔는데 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애프터 후디라는 거는 스웨셔츠 뒤에다 위에다가 그냥 후드를 단 거야. 나중에 후에 애프터에 필요에 의해서. 그래서 연결이 아, 제대로 안 돼 있고 뚝 떨어져 있고 그냥 여기 위에 그냥 후드가 붙어 있어요. 그게 매력이죠. 아무튼 여러분, 어, 스웨트 후디 많이 사세요. 예, 좋습니다. 싸고 비싼 거 뭐 여러 두루두루 안에 입는 거, 밖에 입는 거, 뭐 받쳐 입는 거 이런 거 따지기 시작하면 진짜 한도 끝도 없거든요. 왜 여자들이 그 신발이 왜 많아야 되는지 아시죠? 걔네들은 카테고리가 많은 거예요. 앞코가 뚫린 거, 막힌 거, 뭐 힐이 칠 센티미터인 거, 삼 센티미터인 거, 까만 거, 아니면 뭐 색깔 있는 거, 뭐 샌들, 뭐, 뭐 등등등 그 용도에 따라 스타일링에 따라서 그 카테고리가 많다 보니까 거기에 한 개씩만 넣어도 금방 스무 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큰형 같은 경우는 검정 구두 하나, 갈색 구두 하나, 카테고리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구두가 두 개면 되는 거야. <laughs> 이 스웨트셔츠, sweat 후디도 그냥 모자 달린 거 하면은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제 아 요거는 뭐랑 입을 거, 이건 어떻게 입을 거, 이거는 원단이 이런 거, 저거는 저런 거, 이렇게 세분화해서 카테고리 하기 시작하면은 금방 스무 벌 되죠. 예. 아무튼 여러분 수박에서 sweat 후디, 스웨트셔츠 많이 사주시기 바랍니다. 끝.